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카카오톡 다들 매일 쓰고 계시죠? 이번에 카카오톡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렇게 상대방이 메시지를 입력하는 중인 표시가 뜨고 채팅방에 축하 폭죽이 팡팡 터지는 기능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챗봇 기능도 강화되었는데요. 챗봇을 초대한 뒤 다양한 게임을 하거나 원하는 정보를 얻을 수 있게 됐습니다. 오늘은 새롭게 추가된 기능 소개와 함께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카카오톡에서 꼭 꺼두어야 하거나 변경해야 할 기능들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기능인데요. 채팅방에서 상대방이 메시지를 입력하고 있을 때 상대방 프로필 옆에 이렇게 노란 점이 표시가 됩니다. 이 표시를 통해 지금 상대방이 답장을 쓰고 있는 중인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예전에는 답장이 없으면 왜 아직 답장이 없지? 하고 궁금해했지만 이제는 아, 지금 입력 중이구나 하고 대화 흐름을 미리 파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기능은 상대방만 보이는 게 아니라 내가 글자를 입력할 때도 상대방에게 노란색 점이 표시가 되는데요. 즉 서로가 서로의 입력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게 되는 겁니다. 상대방이 대답을 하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소통이 더 원활해져서 좋다는 분들도 계셨지만 일부 사용자들은 이 기능이 불편하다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예를 들어 답장을 하다가 볼 일이 생겨서 중간에 멈췄는데 상대방 입장에서는 왜 쓰다 말았지? 하고 기다리게 되거나 괜한 오해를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실시간으로 내 입력 상태를 감시받는 느낌이 들어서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요. 이 기능을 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카카오톡에 들어간 뒤 우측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있는 설정을 눌러줍니다. 아래로 내려서 실험실 메뉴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메시지 입력 중 상태 보기를 비활성화를 해줍니다. 그럼 내가 입력할 때 상대방에게 표시가 되지 않고 상대방 입력 상태도 내 화면에 뜨지 않게 됩니다. 참고로 이 기능은 모바일이랑 피씨카톡이 각각 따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만약 컴퓨터로 사용 중인 카카오톡에 이 기능을 끄고 싶다면 왼쪽에 있는 점 세 개를 누른 뒤 실험실에 들어가서 메시지 입력 중 상태 보기에 있는 체크를 눌러서 해제를 해주세요.
두 번째 기능은 귀엽고 재미있는 기능입니다. 요즘 카톡 채팅방에서 폭죽이 팡팡 터지는 거 혹시 보셨나요? 누군가 생일을 맞았을 때 생일 축하해 또는 생축하 같은 말을 입력한 뒤 보내게 되면 채팅 입력창 위에 폭죽 쏘기 버튼이 생깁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채팅방에 폭죽 애니메이션이 팡팡 터지면서 축하 이모티콘까지 함께 보내지는데요. 따로 설정을 할 필요 없이 축하해, 축하합니다, 생축하 같은 말만 보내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메시지와 함께 정말 축하받는 느낌이 들 수 있도록 폭죽 애니메이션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마음을 표현하는 사람도 기분이 좋고 받는 사람도 더 특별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챗봇을 채팅방에 초대해서 여러 명이 같이 게임을 하거나 원하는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원래 있던 기능이지만 좀 더 기능이 강화되었는데요. 사용하는 방법은 채팅방 우측 상단에 있는 줄 세 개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챗봇 메뉴를 눌러주세요. 그럼 여기서 여러 가지 챗봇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원하는 챗봇을 추가 버튼을 누른 뒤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채팅봇을 추가해 볼게요. 그리고 채팅 입력창에 골뱅이를 입력하고 채팅봇을 선택해 줍니다. 채팅 입력창 상단에 여러 가지 메뉴들이 뜨는데요. 궁합을 누르면 궁합을 볼 두 명의 한글 이름을 입력하라고 합니다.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한 칸 띄고 예를 들어 이렇게 입력을 한 뒤 보내기 버튼을 누르면 재미로 보는 궁합이 나옵니다. 끝말잇기를 누르고 보내기 버튼을 누르면 게임 순서를 정해주는데요. 자신의 차례가 오면 골뱅이를 입력해서 채팅봇을 선택한 뒤 단어를 입력해줍니다. 그리고 보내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성공 메시지가 나오고 다음 사람도 골뱅이를 입력하고 채팅봇을 누른 뒤 그 다음 단어를 입력하면서 끝말잇기를 할 수 있습니다. 운세를 선택하면 이렇게 운세가 나오고 뽑기를 선택하면 한 명을 뽑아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점심 메뉴를 골라주거나 옆으로 넘기면서 친구들과 함께 다양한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뉴스봇을 추가한 뒤 골뱅이를 입력하고 뉴스봇을 선택하면 상단에 이런 메뉴들이 뜨는데요. 원하는 뉴스 메뉴를 누르고 보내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뉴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단에 있는 메뉴 중 카테고리를 선택한 뒤 골뱅이를 입력하고 뉴스봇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원하는 뉴스 카테고리를 입력한 뒤 보내기를 누르면 내가 선택한 카테고리의 뉴스만 볼 수 있습니다. 샤인봇을 추가한 뒤 귀여운 미님이나 토끼 이미지를 만들 수 있고 여러 가지 챗봇을 추가해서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챗봇은 일반 채팅이나 팀 채팅에서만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이 점은 참고해 주세요. 네 번째 기능입니다. 카카오톡에서 사진을 보낼 때 기존에는 한 번에 삼십 장만 보낼 수 있었는데요. 지금은 최대 백이십 장까지 전송을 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과 함께 여행을 다녀온 뒤 가족 단톡방에 사진을 공유해야 하는데 사진이 팔십 장이 넘는 경우 예전에는 삼십 장을 보내고 또 보내고 세 번은 나눠서 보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렇게 한 번에 쭉 백이십 장까지 선택이 가능해져서 훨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사진 묶어서 보내기 옵션을 선택한 경우에는 안정적인 전송을 위해 삼십 장씩 묶어서 전송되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해 주세요. 이렇게 새롭게 추가된 카카오톡의 기능 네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지금부터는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꼭 꺼두어야 할 설정 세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꺼두어야 할 기능은 채팅방에 무단으로 초대되는 걸 차단하는 방법인데요. 보이스피싱 사기범이나 광고 스팸봇이 무작위로 채팅방에 초대해 메시지를 보내지 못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갑자기 모르는 채팅방이 켜지고 이런 메시지를 받은 적 있으신가요? 이런 단톡방 초대는 대부분 보이스피싱 유도나 가짜 투자 사기, 스팸 마케팅 목적으로 만들어진 뒤 초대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듯한 말로 계좌번호 등 개인정보를 유도하거나 악성 링크를 클릭하게 하기도 하는데요. 차단하는 방법은 카카오톡에 들어간 뒤 우측 상단에 있는 설정을 눌러줍니다. 전체 설정 눌러주세요. 중간쯤 보면 채팅 메뉴가 있는데요. 이 메뉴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그룹 채팅방 참여 설정을 활성화를 해주세요. 이 기능을 활성화해두면 친구 목록에 없는 사람이 채팅방에 초대를 했을 때 메시지를 읽기 전 해당 채팅방의 정보를 확인하고 대화 참여 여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꺼두어야 할 기능은 전화번호로 친구 추가 허용 기능입니다. 누군가 내 번호를 알고 있다면 카카오톡에서 내 번호를 검색한 뒤 친구 추가를 하거나 번호를 저장하면 자동으로 카카오톡에 친구 추가가 됩니다.
요즘 보이스피싱 조직들이 무작위로 전화번호를 입력한 뒤 친구 추가를 하고 홍길동님 안녕하세요. 고객센터입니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접근을 한 뒤 금융정보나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보이스피싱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전화번호만으로는 친구 추가가 되지 않도록 차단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카카오톡에 들어간 뒤 우측 상단에 있는 설정 눌러주세요. 그리고 전체 설정을 눌러줍니다. 친구 눌러주세요. 아래로 내리면 전화번호로 친구 추가 허용 메뉴가 있는데요. 이 메뉴를 비활성화를 해줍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두면 아무리 내 전화번호를 알고 있어도 번호 검색이나 전화번호 저장만으로는 친구 추가가 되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한 뒤 다른 사람이 나를 친구 추가하려면 카카오톡 아이디로 친구 추가를 하거나 큐알코드 인식으로 추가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변경해야 할 기능은 카카오톡 닉네임인데요. 혹시 카카오톡 닉네임에 실명이나 전화번호를 입력해 두신 분 계시나요? 실명이나 휴대폰 번호를 적어둘 경우 타깃 범죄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닉네임을 이렇게 설정을 해두거나 또는 실명으로 되어 있다면 바로 보이스피싱범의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피싱범들이 카카오톡 프로필을 보고 실명이나 전화번호를 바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홍길동님 고객센터입니다. 카드 승인 이상건으로 연락드렸습니다. 이렇게 보이스피싱을 하거나 문자 메시지로 홍길동님 택배 문제로 연락드립니다. 또는 홍길동님 어디 은행입니다. 계좌 이상 감지되어 본인 확인이 필요합니다. 링크를 클릭하게 유도를 한 뒤 개인정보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실명을 정확히 언급하기 때문에 속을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그래서 실명 대신 다른 닉네임으로 바꾸는 게 좋습니다. 설정하는 방법은 카카오톡에 들어간 뒤 내 프로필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프로필 편집을 눌러주세요. 닉네임 오른쪽에 있는 연필 모양을 누른 뒤 실명이 아닌 이런 식으로 닉네임을 써줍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있는 확인을 눌러주세요. 완료 눌러줍니다. 이렇게만 바꿔도 보이스피싱범이 나를 타깃으로 삼을 확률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카카오톡 업데이트로 추가된 기능 네 가지와 내 소중한 정보를 지키기 위해 꼭 꺼야 할 설정 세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